오늘은 디앤디파마텍의 일봉 차트를 기준으로 현재 흐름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생기면 상단에 보이는 010-2701-6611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세요. 먼저 2026년 1월 9일 기준 디앤디파마텍의 종가는 102,200원입니다. 전일 대비 6,500원, 마이너스 5.98% 하락하면서 단기 급등 이후 첫 번째 강한 조정이 나왔죠. 시가는 106,900원, 고가는 101,000원, 저가는 101,100원으로 장중 내내 약세 흐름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이 단순한 악재인지 아니면 조정 후 재상승을 위한 눌림목인지는 따져봐야겠죠. 그 해답은 바로 차트 속에 있습니다. 이전 흐름부터 천천히 되짚어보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의 최저가는 2025년 7월 말 약 29,404원이었고요. 현재 종가 기준으로 약 247%나 상승한 상태입니다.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나가기 시작한 건 2025년 10월 중순부터입니다. 특히 5일선과 21선이 골든크로스를 만들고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본격적인 중기 상승 추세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구간은 2025년 11월 중순입니다. 그때 고점 11만 3,700원까지 단숨에 도달하면서 기술적 급등 흐름이 완성됐고 이후엔 횡보와 조정이 반복되고 있는 상태죠. 하지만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조정 기간 동안에도 61선 아래로 크게 이탈한 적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한 테마주의 움직임이 아니라 수급과 기술적 구조가 단단한 종목이라는 걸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최근 흐름으로 돌아와 보면 다시 한번 고점 돌파 시도가 있었고 그 구간에서 매도세가 출회되면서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약 105만 주로 이전 급등 시기보다는 낮지만 최근 흐름 대비 평균 이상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즉 패닉 셀이 아니라 건전한 이익 실현 매물로 해석 가능한 구간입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도 체크해보면 5일선과 21선은 여전히 상승 방향을 유지하고 있고 특히 21선이 주가를 탄탄히 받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하락이 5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은 점도 긍정적이죠. 설령 5일선을 이탈하더라도 현재는 이동평균선 수령 구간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재반등의 조건이 형성 중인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힌트는 캔들의 구조입니다. 이날 음봉은 크지만 하단 꼬리가 길지 않다는 점에서 아직 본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온 건 아니라고 해석할 수 있고, 반대로 말하면 눌림 이후 반등 흐름이 반복되는 패턴에서 볼 때 이번에도 눌림 후 상승 가능성이 기대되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10만원 부근 지지력 확인이 중요합니다. 이 자리를 지켜낸다면 다시 고점 11만 3천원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반면 이 자리가 무너지게 되면 9만 3천 원대 지지선까지도 열려있는 만큼 비중 조절이 필요해지는 타이밍일 수 있죠. 영상 보시면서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보유 중인데 손절해야 하나요? 이런 고민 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땐 010-2701-6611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보유자, 관망자 각각 맞춤 전략 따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도 디앤디파마텍은 여전히 유효한 종목입니다. 이전에 보여줬던 강한 상승 에너지를 감안하면 지금의 조정은 중기 눌림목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이후 새로운 파동 전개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거래 비중 증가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무작정 들어가기보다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추격 매수는 지양하고 5일선 또는 21선 부근 눌림 후 반등 시 매수 접근 단기 목표가는 11만 원, 중기 목표가는 12만 원대 초반까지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물론 항상 시장 분위기와 수급 상황은 함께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보유자분들은 이 흐름에서 섣부른 손절보다는 분할 매도 전략이 더 유리할 수 있고, 추가 매수를 고려 중인 분들은 정확한 눌림 확인 이후 접근하는 게 훨씬 안전하죠. 이 종목 대응 전략이나 개별 매수 타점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010-2701-6611로 문자 주세요. 보유 종목 진단과 함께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실전 매매 전략을 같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정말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변화의 기회를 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답답함을 느껴본 분들, 혼자서 매매하다가 방향성을 잃어버린 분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 반복적인 패턴에 지치신 분들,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내용을 차분히 들어보시면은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먼저 화면에서 보이시는 번호가 있을 겁니다. 010-2701-6611, 그리고 급등이라고 문자 전송. 이 단순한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주식 매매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사실, 처음엔 의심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시면은 왜 많은 투자자들이 이 서비스를 통해 안정적인 방향을 찾고 급등 종목을 미리 포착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계좌를 지켜내고 있는지 분명히 이해하실 겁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은 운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타이밍 운이 없어서, 종목 운이 없어서, 시장 운이 없어서, 그래서 손해를 본다고 말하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정보가 늦기 때문이고, 분석이 부족하기 때문이고, 방향성이 없기 때문이며, 무엇보다 혼자 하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호가창 흐름, 실시간 거래량 변화, 기관 외국인의 매매 비율, 테마 확산 속도, 장중수급 전환 시점, 캔들의 전조 패턴까지, 이런 것들은 초보자는 물론 경험자라도 혼자 실시간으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뒤늦게 소식을 듣습니다. 이미 끝난 자리, 이미 올라간 자리에서 진입하게 되죠. 그리고 결론은 손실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실시간 정보 제공입니다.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실전 매매에 바로 연결되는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강조드린 주가 전망 실시간 알림, 수혜주 종목 추천, 매매 타점 공유, 이 세 가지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지하는 속도보다 시장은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면 고점에 잡고 저점에 던지는 악순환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이라는 개념을 넣은 이유도 단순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혼자 시장을 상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독자분들은 빠른 정보 전달, 정확한 종목 분석, 실시간 긴급 대응을 제공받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히 좋아 보이는 옵션이 아니라 시장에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뭘까요? 하락 자체가 아닙니다. 모르고 매매하는 것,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방향도 모르고 흐름도 모르고 왜 오르고 왜 빠지는지도 모른 채 그냥 감으로 들어가는 매매. 여러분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작은 실수로 몇 달치 수익을 한 번에 날린 경험, 충동 매매로 계좌가 흔들린 경험, 그 모든 원인은 결국 정보 부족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그냥 데이터가 아닙니다. 정교한 분석을 통한 실전용 정보입니다. 여러분은 바쁘고 장중에 계속 화면을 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신 저희가 분석하고 저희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종목만 골라드리는 겁니다. 특히 수혜주 추천은 요즘 시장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AI, 로봇, 2차전지, 우주항공, 방산, 전기차, 바이오 이런 테마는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10분 만에 상한가, 1시간 만에 대급등 이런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왜 그 타이밍을 놓칠까요? 이유는 하나, 뒤늦게 뉴스를 보기 때문입니다. 반면 저희는 거래량, 수급, 패턴만 봐도 아, 이 종목 움직인다 라는 시그널을 바로 감지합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구독자분들에게 즉시 전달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가장 빠르고 가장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주식 실전은 정보 속도, 분석력, 타점 선택 능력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701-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혼자서 힘들게 하던 매매가 훨씬 쉬워지고 훨씬 명확해지고 훨씬 안정적인 구조로 바뀔 겁니다. 그럼 문자 보내면은 어떤 혜택을 받느냐? 첫째, 주가 전망 실시간 알림 제공, 수급 기반의 실전 정보입니다. 둘째, 수혜주 종목 추천 제공, 테마가 시작되는 초입에서 포착한 종목들입니다. 셋째, 매매 타점 공유, 좋은 종목도 타점을 모르면 손실입니다. 타점을 알면 초보자도 안정적으로 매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긴급 대응 신호 제공, 급락장 패닉 매도 방지, 눌림목 공포 매도 방지, 반등 자리 멍하니 지나치는 실수 방지. 이 신호 하나로 계좌는 정말 안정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선택만 하면 됩니다. 계속 지금처럼 혼자 힘들게 이제 매매할 것인지 아니면 전문가 분석과 실시간 정보를 기반으로 확실한 방향성을 갖고 매매할 것인지, 여러분의 선택은 단 3초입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010-2701-6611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 여러분의 계좌 변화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